사극을 보다 보면 종묘사직이라는 단어를 접할 수 있습니다. 종묘는 종묘지요. 역대 왕들의 신주를 모신 공간으로 여기서 치르는 제례가 종묘제례, 제사지요. 즉 조선 왕실을 의미합니다. 그럼 사직은 무엇일까요? 토지와 곡식의 신입니다. 조선은 농업이 나라의 근본이라 생각했지요. 그 자체로 백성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제사를 지냈습니다. 사직대례라고 합니다. 즉 종묘사직은 조선을 의미하며 제례를 통해 중요한 국가적 행사로 표현되었습니다. 따라서 사직제례를 치르던 공간인 사직단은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주례의 고공기에 좌조우사로 설명되어 천삼백구십오 년 조선이 열린 뒤 거의 즉시 현재 위치에 사직단이 조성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사직제례가 폐지되고 공원을 조성하며 사직단도 해철되었던 것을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서야 전사청 권역이 복원되었고 이번에는 향과 축문을 보관하는 안향청, 수행인원이 머무는 집사청, 창고 등이 복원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계획이 되어 있으며 이후 국가행사의 공간으로 자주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